모기는 먹고 살기 위해 목숨을 건다. 한밤의 혈투. 엥엥엥 엥. 오늘도 나는 힘든 전투를 예감한다. 어둠 속에서 날아오는 적들을 소리로 감지해야 한다. 나 자신이 미끼가 될지라도, 나 자신이 기투성이가 될지라도 전투에서 이겨야 두발 뻗고 잔다. 앵, 앵, 컥. 한 번의 전투가 끝나자 내 손엔 피가 흥건하고 적들은 숨어버렸다. 멀리서 들리는 듯한 적들의 충격 소리. 다시 적들을 맞이하려다 보니 잠은 달아나 버리고. 그제서야 괜한 만룡이었음을 깨닫는다. 모기장을 칠걸. 한밤의 혈투 그대는 먹고 살기 위해 목숨을 건 적이 있나요? 나도 젊은 날에는 신문 배달 경력 3년에 가종 노동 경력이 상당할 정도로 치열하게 살았는데 안정적인 직장을 잡은 후로는 이런 질문하기가 사실 좀 부끄럽지만 우리 사회엔 목숨 걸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 우리가 하찮게 생각하면서 보는 족족 잡아버리는 모기들은 또어가 그들을 먹고 살기 위해 자신의 몸보다 수백배 날센 몽둥이에 두들겨 맞거나 자신의 몸보다 수천배 무거운 살뭉치에 짓눌리기도 한다. 요즘은 그들에 대한 사냥 짓을 더욱 잔인하게 발전하여 사람으로 치면 수만 볼트의 일을 고압 전기불로 그들을 빠지직 태우기도 하니 한 집에서 같이 먹고 사는 처지에 너무 심한 것은 아니지 하는 생각이 가끔 든다. 내 네, 그들의 목숨 건 삶의 경위를 표하지만, 목숨 건 삶과의 전투는 언제나 기름을 히고 나도 나이가 들어 간혹 잠때를 놓치는 불면에 시달리기에, 공습이 울리면 즉시 모기당을 친다. 앵앵, 앵앵. 이 소리는 그들이 먹고 살기 위해 목숨을 거는 소리다.